안녕하십니까, 드낙입니다. 오늘은 또 우리 회사 식구들하고 같이 또 캠핑 겸 낚시를 또 왔습니다. 자, 오늘 또 역시 남한강으로 한번 왔고요. 자, 우선 이렇게 왔으니까 한잔 하시지요. 아유, 이렇게 텐트도 준비하시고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어요. 네, 돼요, 뭐.
얼굴 정면으로 잘 나올 거야.
고생하셨어요.
여기 여기. <laughs>
아유, 또 거기다 놨어. 맞춰놓고 쭉.
딱 껴놓고.
아, 구멍이 있구나.
이게 갯지렁이랑 똑같아. 바다에서 하는 거랑 똑같아. 이렇게 해서 이렇게 끼면 돼.
아, 오씨.
이렇게.
오, 뭐가.
그러네. 와, 씨, 너무.
면장갑으로 잡아야 애들이 안 미끌려. 요걸로 끝이야.
하나. 아. 나 그럼, 나 이거 몇 개 있어요?
이렇게 딱 끼면 돼. 돈 주고 사, 씨.
아니, 얼마야? 아니, 바로 살 수 있어, 내일?
살 수 있어.
두 개 있으면 하나 팔아, 두 개 있으면 하나만.
아이씨, 없어.
아, 돈 주고 사.
아니, 얼마냐고 그러지?
자, 이렇게 됐어. 응?
아니, 내가 팔려고 자꾸. 어?
그래, 사라고.
내일 살 수 있어?
그리고 살 수 있어.
나 내일 가는데?
거기 가면 바닷가잖아.
아, 가서 팔아? 그래.
딱
아, 이거 내가 할게.
위치가 요 정도
나 할 줄 알아, 이거.
할 줄 아는데, 어?
아, 이게.
요 정도 해서 두 개잖아.
그래.
하나 그러니까.
아, 그래. 하나 던져.
어.
형, 원하는 대로 던져.
요렇게 딱 하고 잘 봐.
응. 좋아.
불빛이 이쪽 넘어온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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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가봐요.
네.
네. 가! 던져! 아, 35m. 아, 35m야?
자, 약합니다. 약해도
35m가 뭐야? 아,
훌륭합니다.
훌륭하다고?
약해도 이 정도면 훌륭해요.
아, 진짜? 아, 이거 앞으로 가자, 앞으로.
아, 이번에 제대로 못 찍었다.
이걸 앞으로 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야.
아니야?
요거를 이제 천천히 와가지고 여기서 당겨주는 거야.
어.
어차피 길게 갖고 있으니까.
<coughs>
이렇게 해서
알았어. 내려놓으면 끝.
잘 잡아서 텐션 조금 잡아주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쪽이네.
그쪽인데
혔잖아요, 지금.
그쪽인데 지금
야, 근데 형 이거 언제 다 할 거야? 7, 6개, 8개인데?
여기 조금만 내려서.
응.
보통 이렇게 뿌리던데? 애들 보면 보통 대여섯 개 하더라고.
아, 근데, 아니, 이거 언제 끼워? <laughs> 지렁이를
그러니까 모르겠잖아. 애들이 그냥 하니까는 나도. 잠깐만, 이게 이제 시작이잖아요. 지금 저것도 다 해야 되잖아.
해야지.
그치. 여기는 2개, 4개인데, 저기 6개, 8개.
아, 끼는 거 한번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젠장을.
아니, 왜 아니, 무슨 방송 용어가 젠장은 아니잖아.
아, 진짜. <laughs> 아니, 이게 유튜버로서 젠장아이라니.
네,
타락한 유튜버야?
할 수도 있죠.
공영방송 아니래서 그런가 봐.
힘들어요 이거.
아, 이게 뭐가, 아, 이게 쌌다 또.
응. 자,
아, 쟤.
자주 싸요 애들.
19금 유튜버야, 우리.
19금 걸어놨죠?
아, 애들용 아니라고 나와 있습니다.
응.
자, 이렇게 해서 딱 잡고 당겨요. 그 다음에 이걸로 밀어주면 부드럽게 들어갑니다. 제끼고 오오오오.
오, 뭐야, 이거. 아, 이걸 왜 이렇게 해줬어?
아, 예.
아, 잠깐만, 나 이거.
어디로 가시려고요?
하나 어디요? 아, 이쪽이요?
여기입니다. 예, 여기서 이쪽으로.
아, 나 절로 가면 됩니다.
잠깐만.
아, 그럴까요? 예.
네, 해야 돼요.
자,
아! 고!
맞지? 소리 봐, 소리 봐.
자, 일단
소리 되게 났죠?
네.
자, 땡겨.
여기 바늘이
자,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았어.
절로 갔네?
당기시고.
자, 갑니다.
아직 줄이 널널한데요?
아니, 뒤를 뺐지. 여기다 해야지.
네네네.
예. 이쪽에서.
좀 감아야 되지 않을까요?
아, 자, 여기서 감아야 돼요.
응.
네.
<coughs>
지렁이 개수가 딱 맞다.
모자른 거죠.
아니, 딱 맞아.
딱 맞아.
왜요? 저거, 제 거, 저거, 곧이 잡힐 거고, 다시 미결 해야 되는데.
한 번에 끝났네, <laughs> 오늘 계획이 세웠다니까.
아니야, 오늘은 한 번으로 끝나는 거야.
봐봐, 지금 이제 장갑 버리면 끝이야, 이제.
응.
<laughs> 이게 망긴다고, 이게.
여기 봉돌에 요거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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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렇게 해서 줄을 묶어야 돼요.
예.
왜? 드론에 묶어야 되니까.
드론에 걸겠죠, 그죠?
요 정도만 해서 그냥 팔자 매듭으로 묶어줄게요. 두 번만.
이게 아는 사람들 아는 거죠.
다 알아요. 요 정도. 요렇게 해서 그냥 딱 요렇게 묶어주면 드론에 거는 거예요, 이게. 요렇게 걸어서 투하해서 <coughs> 가서 떨구는 거.
네.
여기 카메라예요, 지금. 여기 보이는 게,
얘가 찍는 카메라?
얘가 드론이 찍는 카메라, 여기.
이게, 아, 이게?
요거 이거요.
드론 이게 여기 정면으로?
그렇지, 그렇지. 여기.
아,
이게 드론이 찍는 카메라라고요.
너무 덤앤더머
아, 예.
그 다음에 나머지.
나온다 우리 진짜.
예. 아, 저는 얘를, 아, 저는 얘를.
오케이. 자, 연결 다 됐고요.
우리 덤앤더머 나온다니까.
<laughs> 아, 저,
자, 일단 한번 띄워 보겠습니다.
오! 야! 어!
자, 어때요? 이뻐 보이죠? 보이기는 이뻐 보여. 여기서
걸어야지.
준비됐습니까?
어, 잠깐만, 잠깐만. 아, 저, 얘 어디 갔어? 어.
자,
어.
잘 찍으세요.
예, 예.
네, 너무 가까이 가지 말고.
우, 우.
<laughs> 오케이. 자, 미끼 연결하겠습니다. 간단하죠?
어, 이게 끝이에요?
네. 연결 끝났어요.
이게?
연결 끝났어요, 이게.
아,
그리고 나머지 여기 중요한 플립 열어주시고,
그래?
요거
예.
중요합니다. 열어주시고, 그 다음에 자, 뭐야? 죄송합니다. 벌써 배터리 없대요.
<laughs>
아, 못 차갑다.
왜 그러세요?
아, 지난번에 배터리 쓰고 안 갈아서
<laughs> 충전을 안 해놨어?
벌써 배터리가 없대.
형님 준비성.
죄송합니다. <laughs> 바로 다시 갈겠습니다.
에이, 은근 이제.
자, 다시 꼈습니다.
예.
가자, 고!
자, 준비 다 됐고요.
풀었어, 풀었어.
라인 이상 없고요.
가자.
아, 이거 어디로 가?
어디로 가긴요? 정확히 이제 가야죠.
어우, 벌레.
자, 잘 보세요. 어디로 가는지.
나 안 보인다. 이제 안 보여.
불빛 보이잖아. 불빛.
이제 안 보여.
자, 서 있을게요.
그만 가요. 똑같아. 그 반대편에서 또 낙해는 똑같아.
자, 섰어요, 지금.
이제 안 보여.
중앙에다 놔야지.
저는 안 보여.
저기 안 보여?
저는 안 보여.
중앙에다 놔, 중앙에다.
봐봐, 카메라로.
아, 보여.
보인대.
저는 안 보인다고요.
아, 다 이거 다 찍고 있어. 빨리 내려, 이제.
아직 중앙도 안 갔는데?
아니, 중앙이야. 너무 몰래 가면 똑같, 저 반대편에서 저, 벌레.
안 갔어. 된 거야?
됐어, 됐어. 많이 가서 지금.
알았어, 알았어. 자, 일단
더 가면은 안 돼요.
안 보여.
요 클립을 접고
응. 자,
당기면,
날파리밖에 안 뜨네.
당겨!
응.
그렇지.
자, 이러면 떨어졌습니다.
응. 어우, 이 벌레도 있잖아.
지금은 80%가 날파리가 80%가 실려.
예.
<laughs> 주연이
날파리가,
벌레가,
80%가 날파리야.
자,
주연 날파리.
다 왔습니다. 석진씨, 예, 라인 좀 맞춰주세요.
예, 어우. 응. 예, 어우.
응.
와우.
확 당겨야 돼. 아직 없어. 그, 쳐져서, 라인이 많이 쳐져서.
오케이. 네, 어우.
이렇게 먹고 UFO 같아.
어?
이렇게.
맞아.
오케이.
더 당겨.
많이 당겼어. 이미 왔어.
오케이.
더 당기면 안 돼. 딱 됐어. <clears throat> 어우.
자, 두 번째 거 또 캐스팅 갑니다.
야.
지금 갖고 있는 이제 어신기가 따로 있어요. 그 어신기에 수신을 해요. 블루투스처럼.
쟤는 자, 일단 불빛 보고 좀 감상 좀 해봐.
근데 이게 땡길 때가 좋아. 이야, 진짜 장어가 잡히네.
자, 드디어 장어 잡았습니다. 장어 약 한 250에서 300g,
그지, 그지?
300g 넘겠는데요?
넘은 건가? 꽤 크긴 크다, 생각보다.
자,
<coughs> 이야, 크다.
한 400g 정도 될 것 같은데요?
아, 크네. 생각보다 커.
응. 어우씨.
야, 힘 좋다. 와, 씨.
어떻게 바로 회 떠갖고 한번 구워 먹어?
구워 먹어야 되지 않나?
아, 필요하면 저기 여기 불판도 다 있고.
<coughs> 그러니까. 오케이.
응.
구워야지, 이거.
아, 바로 구워야 되는 거야?
<coughs> 바로 구워야지. 이거를.
아, 그럴까요?
<coughs> 자, 바로 갑시다, 이제.
자, 그것도 좋습니다.
그죠?
최소한 400g은 될 것 같아요. 350에서 400.
잠깐만. 다시 물 한번.
미안하다. 조금 징그럽지만 참으세요.
칼이 안 드는데.
응? 아니야, 잘 들어.
잘 들어.
잘 드는데
손 조심해요. 그래서.
애들이 움직임이 좀 있어서
아, 맞다. 원래 이거, 그 전기 충격기로 해서 원래 기절시키는데, 항상.
죽여서 하는 거 이제 있는데, 일단 얘가 조금 있습니다. 아, 피 나오는 거 봐. 씨.
물 좀 할까?
응?
물.
조금 있다. 일단 요 뼈 위치를 잘 봐야 돼.
그래요. 이게 그 다이소에서 산 칼?
어,
맞네. 그 갈긴 했나 보네. <laughs> 칼이 안 들어.
갈았지. 갈긴 갈아.
칼이 안 들어, 칼이 근데.
안 되네.
<laughs> 칼이 너무 안 드는데?
응. 오씨. 원래 이렇게 해갖고 딱 찍는 건데 눈이 풀렸어요.
어휴.
죄송합니다. 땅칼로 할게요. 어우씨, 겁나 미끄럽네.
응.
원래 좀 잘 뜨는데 오늘은 아니네.
아이, 우리 전문가 아니잖아. 됐어, 좀 잘했어. 근데 이렇게 아니, 내가 뜨는 거 많이 봤거든.
이렇게 뭐. 응.
나 팔당 가면 해주는 거 있어서 이렇게 안 하고 여기 위에서부터요.
응. 아니 그러니까 위에서부터 원래 이렇게 요 뼈 요거를 잘 맞춰서 해야 되는데 실력이 없어서.
살만 발리거든. 어. 그러니까 어. 그렇지. 그러니까 이게 여기서 봐요. 여기서 쭉 밀고 나가서 살만 다 발려 있더라고.
칼이 얼마나 잘 들느냐에 따라 틀려.
이제 형 잘해봐요. 난 못하니까 잘해.
자, 요 부분이 그거야.
오, 좋아, 좋아, 좋아.
자, 이렇게 들어가는 거야.
오, 잘했다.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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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 잘했어. 우리 뼈는 구워가지고서 먹어야 되나?
이렇게 들어가는 거라고.
<laughs> 그래요?
에이, 솔직히 원래 이거 구워 먹고 하면 겁나게 맛있다 하는데
맛있지.
움직이는 거야.
맛있네. 손 조심해야 돼, 손 조심해. 자, 그냥 칼이 안 될 뿐이야, 그죠?
아, 진짜 좀 손질 좀 해놓을 걸.
<laughs> 장어 잡힐 줄 몰랐지?
그러게요.
응. 진짜 장어 잡힐 줄 몰랐네. 아니, 우리 볼 때마다 장어가 살고 있습니다. 다시만 했는데, 야, 우리 잡힐 줄 몰랐네.
원래 내가 겁나 잘 떴는데.
아니야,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우리 전문가가 아니잖아.
이러면 살짝 몇 개 안 남어.
아, 우리 뭐 전문가요. 응? 그냥 한 점 먹으면 되지.
한 점.
그 의의가 있는 거지. 네?
오케이.
잡았다는 거.
오케이, 거기까지.
그죠? 잡아서 불이 폈다는 거. 원래 불 피는 거는 우리 계획이 없었는데. 응? 야, 현실이네. 잡아 불 핀다 했잖아, 우리가. <laughs> 바로 불이 피는구나. 그래, 이미 술 많이 먹어서 우리. <laughs>
지금 제대로 뼈는 바르고 있습니다.
Good. 오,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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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coughs> 야, 이거.
자, 뼈 제대로 발랐어요.
야, 엄청나네. 응.
네. 일단 원래 이렇게 해서 내장 털어내고. 자, 여기까지.
어디 또 있네.
아, 여기까지인데 원래?
네, 됐어요.
아니야, 여기까지 자르고 뼈 살짝 걷어내면 돼.
오케이.
자, 뼈 걷어내고 요거 장어 제대로 나왔습니다. 그리고 물 한번 뿌려주시겠어요?
좋다, 좋아. 네.
자, 어때요? 색깔 제대로 나오죠?
자,
그리고 반대쪽.
이것도 뭔가 아니야?
응? 아, 비늘에 남아있는 진액 없애는 거예요 지금. 야, 꼬리는 버리자.
꼬리 버려.
<laughs> 어떻게 안 되겠다.
꼬리 버려, 꼬리. 아니, 꼬리 버려.
<laughs>
응.
자, 이쁘게 잘 구워지고 있습니다. 몇 그램?
정도면은
350에서 400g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죠?
아니야.
이야, 진짜 예술로 군다? 응. 이제 가위질 좀 해.
아니, 좀 더 있다가.
아, 더 있다가?
아니, 안 할게요. 이게 노릇해질 때까지 기다려야 돼.
오. 자, 이제 한 마리 제대로 구웠습니다.
이 소주
요게 한 마리인데, 양은 그렇게 많이 안 나왔네요. 일단은 자, 요렇게 나왔습니다. 오,
자급자족 안주야 이게.
비주얼 아, 좋네요.
끝내주지, 끝내주지.
아, 우리 석진씨 겁나게 좋아하네.
형 이제 소주 한 잔씩 갖고 와요. 이제 먹게.
먹어야지.
여기서 먹자.
가져와야 돼 내가?
내가 먹게. 다 들고 있습니다. 아, 어제 막내는 얘는 막내는 좀 약한데.
대답 없어. 자,
<clears throat> 이야, 감사합니다.
아우, 잘 먹겠습니다.
와우. 아, 감사해요. 와, 이거도 잡아줬어. 아, 맛보자.
자, 비주얼 좀 보여드리고,
아, 미안해.
그만 불고,
자, 음. <laughs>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우와,
맛있어. 야, 야, 장어는 장어네, 확실히.
소고기 부럽지 않은데?
<clears throat> 맛있네.
야, 바닥에 주저앉아.
그래.
응. 아, 잠깐만 기다려봐. 기다려봐, 기다려봐.
왜? 아, 되잖아.
아니야.
<clears throat> 어.
네 의자는 내가 만들어줄게.
이거
어우, 응. 그까이 거 의자 정도는 내가 못 만들어주겠니?
그래.
충분하지.
어, 진짜 맛있는데? <laughs> 진짜? <coughs> 와우. 진짜 맛있는데, 이거는?
야, 여기까지 거 얼마 되지도 않지만
와, 별미지, 별미.
아주 예술입니다.
맛있어.
언제든지 드나기한테 같이 오시면 즐길 수 있습니다. <laughs> 좋네.
와. 와.
<coughs> 나는 이런 생각을 좀 해. 내가 정글에 갔다가 그쵸. 자급자족해서 먹어야 되잖아. <clears throat>
그치.
뭐 풍족한 게 아니라 잡아서 먹어야 될 때 그 부족할 때 먹을 때 얼마나 맛있겠어 이게. <clears throat> 오늘 딱 이 기분이지.
아, 풍족하진 않더라도.
<clears throat> 그러니까 이게 맛있는 거보다는 야, 잡아서 먹는 거. 어?
그럼. 자, 오늘의 조과는 어제 저녁에 먹은 장어 한 마리, 장어 한 마리로 끝입니다. 아, 그래도 훌륭합니다. 장어 한 마리 바로 구워 먹고 진짜 좋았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